45세 김태민 씨는 아내 43세 이현주 씨를 몰래 따라갔어요. 아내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 요가 수업 간다고 했지만 요가복을 본 적이 없었어요. 아내 현주 씨가 택시를 타고 남편도 뒤따라 택시를 탔어요. 아내는 강남의 한 빌딩 앞에서 내렸어요. 남편도 뒤따라 내렸어요. 아내가 빌딩 5층으로 올라갔고 남편도 뒤따라 올라갔어요. 아내가 5층 502호로 들어가고 502호 간판을 보았어요. 부부 친밀감 회복센터 여성 전용. 사연의 이야기는 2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2년 10월 아내는 둘째 아이를 출산했어요. 난산이었고 산후 우울증까지 찾아왔어요. 부부관계를 거부하기 시작했어요. 1년 정도 지났을 때 남편이 물었어요. 여보, 뭐가 문제야? 아내는 머뭇거리다가 말을 꺼냈어요. 모르겠어요. 마음이 안 열려요. 그 후 1년 동안 아내는 매주 수요일 저녁 부부 친밀감 회복센터에 다닌 거예요. 9시가 되어서 502호 문이 열리고 수강하는 여성분들이 나왔어요. 아내가 나오다가 남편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여보, 어떡해? 남편은 아내를 껴안으며 말했어요. 여보, 1년 동안 나 몰래 여기 다닌 거야? 아내는 흐르는 눈물을 참으면서 말했어요. 여보, 미안해요. 남편은 아내를 더 힘있게 껴안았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아내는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마침 아이들이 친정 엄마 댁에 가고 아무도 없는 집에 도착했어요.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여보, 이젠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편은 감격해서 아내를 꼭 껴안았어요. 그날 밤 남편과 아내는 한참 동안 한 몸으로 서로를 깊이 음미하면서 황홀하고 짜릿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남편이 애정이 가득한 눈빛으로 아내를 바라보면서 말했어요. 당신 그동안 고생 많았어. 여보, 정말로 사랑해. 아내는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당신한테 그동안 너무 미안했어요. 잘 참아주어서 고마워요. 당신 많이 사랑해요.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세요.